아, 정운천, 정운천 의원입니다. 그 투자진흥, 무역투자진흥공사 이사장님, 제가 이거 질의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 여쭤볼게요. 요새 우리 백사십육 개 신생 독립국가 중에 원조국가가 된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이죠.
네.
지금 작년 원조 오디에이 예산이 얼마인지 아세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한 삼조 규모로.
네? 좀 큰, 올해 예산은 어느 정도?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한 삼조 원 규모.
삼 조? 마이크 좀 붙여갖고.
아, 삼조 원 규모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규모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저 뒤에 계신 분들도 오늘 꼭 이것 좀 기억해 주세요. 작년 원조 예산이 사조, 어? 사백이십오억 원이고, 올해 지금 예산 올라온 게 사조 오천사백오십억. 예, 십일 점 구 퍼센트. 전 세계에서 제일 그 증가율이 높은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이게 앞으로 저 무역투자진흥공사에서 이거, 이거를 잘 활용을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네. 네.
자, 화면 한번 보세요. 어, 그 다음 보면 우리나라가 아까 뭐 나온 대로 문화 강국, 스포츠 강국, 재외국민이 칠백삼십만 명, 응? 우리 십오 퍼센트, 재외공관이 백육십칠 개, 코트라도 백이십구 개, 코이카 사십육 개, 관광공사 삼십이 개, 예, 국내 기업의 해외 지사가 보니까 만 개가 넘어요. 이게 엄청난 우리가 이렇게 네트워킹 자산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장 보시면, 그래서 아까 여기 뒤에 제일 마지막에 일자리 문제가 있는데, 지금 일자리를 이제 해외 일자리 부분을 제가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지금 고용노동부에서 위탁사업으로 해서 이렇게 K-무브센터를 운영하고 있죠.
네.
여기 보니까 이제 돈이 또 줄어요, 이게. 계속 사십삼억 하다가 삼십칠억. 해외 취업 K-무브센터 현황을 보니까 거점형, 일반형, 개척형에서 열여섯 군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응을 통해서 지금 해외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있는데, 그 다음 장 보시면 지금 보니까 지난 오 년간 보니까 이만 삼천 명의 일본이 제일 많죠. 육천오백 명, 한 이만 삼천 명의 해외 취업을 했어요. 예, 그 다음 장 보시면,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지금 문제는 저출산 문제하고 저는 청년 실업 문제라고 봅니다. 청년 실업 문제가 지금 일반 삼 점 칠 퍼센트인데 청년은 팔 점 오 퍼센트고 체감 실업률은 거의 이십오 퍼센트에 가깝죠.
이게 심각한 문제란 말이에요. 그 다음 장 보시면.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재인 정부에서는 공무원 일자리를 늘린다. 공무원은 일자리가 아니에요. 일자리는 민간기업이 하는 거고 공무원은 뒷받침하는 거죠. 근데 다행히, 다행인지 <laughs> 뭔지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요새, 에, 우리 이게 에, 워라밸 노마드 시대라고 하잖아요. 청년들이 이제 그냥 굳어진 것보다는 좀 탄력적으로 움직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 장 넘겨보시면 해외 취업을 희망한다도 지금 오십 점 일 퍼센트가 되고 있어요. 예, 그 다음 장 보세요. 그런데 지금 현재 코트라에서 애써서 이렇게 노력하는데 해외 관련 정보를 주로 얻는 곳이 어디냐? 월드잡 플러스가 지금 현재 진흥공사인데 이거 칠 퍼센트밖에 모르고 있어요. 나머지 한 사십 퍼센트 가깝게 잘 모른다 이거예요. 이거 많이 알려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에 그 답변 주시고 그 다음 장 보시면 K무브센터를 보니까 이 아홉 군데에서 지금 예산은 사십삼억, 삼십칠억을 고용노동부에서 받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홉 개 기관이 이 네트워킹이 돼서 세계 시장으로 나가고 있는데 그거를 대표적으로 잘하고 있는 곳이 어디냐면 다, 다음 장 보시면 일본 모델이 아주 좋더라고요. 일본 모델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열다섯 군데를 확장시켜서 해외 네트워크를 만들어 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 제가 이번에 루마니아, 폴란드 다녀봤는데 한국의 위상이 우리나라만 이거 평가하지 외국에서는 대단한 나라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활용해가지고 이제는 드디어 뭐 제가 장관할 때 한식 세계화를 주장을 했는데 행동으로 실천을 옮겼는데 이제 우리 청년 일자리 세계화를 이게 여기에 편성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 이게 우리나라가 위상도 커지면서 글로벌 나라를 만들 수 있다. 어? 우리 저 신생동지 백사십삼 개 국가의 리더 국가가 되는 것이니까 뭐 요 전체 얘기했는데 사장님 답변해 주시고 요 내용을 잘 확장해서 의원실에 좀 보고를 해 주세요.
네.
말씀.
네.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가 그 해외 취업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일자리 대전을 추진하고 있는데, 아, 그런 잘 안 들,
예, 발언자들께서는 답변하실 때 그 마이크를 좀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잘 안 들리십니까? 예. 아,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데 그 아마 최근 이, 삼 년 사이에는 코로나 때문에 좀 무-, 부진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저희가 이제 신경 많이 쓰는 건 앞으로도 이 지방에 여덟 개 기업에 처음으로 그 취업 설명회를 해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더 강화해서 전체적으로 취업 성공률이 더 높게, 아, 되도록 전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끝에다가 넣어놨다고. 앞으로 보고할 때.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정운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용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